먼저 29평형은 6억 9천에서 7억 5천, 34평형이 7억 7천에서 9억 2천, 43평형은 10억 5천에서 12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 현재 평형별 조건별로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는 단지 앞으로 마을버스가 수시로 운행 중이며 지하철역으로는 버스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인덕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에도 G3900번이나 33번 버스도 운행 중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는 숲세권 입지로 단지 주변으로 둘레길과 하천, 바라산 등산로 및 백운호수 산책로까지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있고 백운호수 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